누가복음 17장 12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7장 12절 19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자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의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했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제가 어릴 때로 생각되는데 피부병으로 이 약을 바르고 해야 되는데 그 당시에 제가 알기로 그 장로님도 아실 거예요. 김무신 장로님, 나병 환자신데 그런 약을 아주 잘 조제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러면 용호동에 옛날에 나병 환자들이 거기서 거주했죠. 그런데 저도 여기 와서 소록도에서 조금 봉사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유일하게 나병 환자들이 남아있는, 생존해 있는 그곳인데, 제가 어릴 때 읽은 책 중에 죄라면 문둥병이라는 책이 있었어요. 저는 그 책을 읽고 어린 마음에 참 많이 울었습니다. 그게 여러 가지 케이스들을 쭉 설명하면서 아침에 일어나 고등학생인데 얼굴에 뭐가 이상한 반점이 있어서 평소에는 느끼지도 보지도 못한 그것이 이상하다 싶어서 자꾸 그것이 확 퍼지더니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니까 나병 환자라. 그래서 졸지에 부모님을 떠나 그 나병 환자들이 있는 그곳으로 <clears throat> 격리될 수밖에 없고, 그곳에서 먼 하늘을 보면서 고향, 산천, 부모, 친구, 형제들을 그리워하는 그런 수기 형태로 쓴 것인데, 어린 마음에 참 마음이 아프고 많이 슬펐습니다.
그곳에 소록도에서 있으면서 이제 마지막 남은 환자들이죠. 거의 본인 스스로는 거동할 수 없는 그런 분들을 자원봉사자들이 와서 숙식하면서 그들을 돕는 그런 <clears throat> 시간이었는데, 야, 저렇게 해서 어떻게 살까? 24시간 타인에 의해서 모든 것이 진행되는데 삶의 의미가 있을까 하는 그 아내하고 같이 <clears throat> 봉사를 했었는데 그렇습니다. 이 나병한 예나 <clears throat> 지금이나 요즘에 약들이 좋아서 그런 경우는 거의 없지만, 그리고 나만 <clears throat> 같은 경우에 정말 치명적인, 그래서 나병을 죄로 우리가 적용하는 것은 오늘 본문에도 보면 나병에서 나았다라는 표현 대신에 깨끗함을 받았다는 표현, 깨끗함을 받은지라, 깨끗함을 받지 아니했느냐. 불결한 더러운 죄에서 깨끗이 이제 씻어졌다는 의미로 깨끗함을 받았다, 이런 표현을 쓰기 때문에 이 나병은 죄로 우리가 성경에서 많이 비유하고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셨다. 이것은 우연히 그냥 어쩌다가 가신 것이 아니고 예수님은 의도를 가지시고 하신 거죠. 한 마을에 들어가시는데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우연히 예수님이 지나가시는데 만났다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은 일부러 그리로 가시는 거죠. 얼마나 많은 무리들이, 군중들이 예수님을 지금 함께, 예수님과 함께 갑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시끄럽겠습니까? 그런데 나병 환자 10명이 멀리 서서, 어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부정하다, 부정하다, 자기가 나병에 걸린 자는 그렇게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돌에 맞아 죽거나 처형당하는 거죠. 그 부정함이 전염되지 않도록 자기 스스로가 외쳐야 된다. 그러니까 사회로부터 격리되어 있는 거죠.
10명이다. 우리가 계시록 공부하면서 항상 10이라는 숫자는 완전수, 만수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꼭 10명이라기보다는 범주한 인생들을 또 우리가 상징한다고 볼 수 있죠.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얼마나 크게 외쳤겠습니까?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전 번역에는 긍휼히 여기소서. 자, 여기 그들이 요구하는 표현, 우리를 낫게 해주십시오. 이 나병에서 좀 치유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지 않고 그들이 바라는 것은 주님의 긍휼함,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여러분들 때로 우리가 기도할 때 구체적으로 기도 제목을 놓고도 기도하지만 사실은 주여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주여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그 기도가 참 큰 기도입니다. 주님의 긍휼이면 다 된다 그 말이죠. 주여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히 귀신 들렸나이다. 내 아들이 이런 문제가 있나이다. 그죠? 주님의 긍휼이, 하나님의 긍휼, 헤세드 그렇죠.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들으시죠. 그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우리의 목소리로 우리가 부르짖으면 사실은 이 격리된 곳에서 군중 소리가 많은데 들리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다 아시고 다 듣고 계십니다. 가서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요단강에 가서 7번 씻으라. 요단강이 치유하는 신비한 능력이 있는 물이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긴 머리카락, 삼손의 머리카락이 신비한 어떤 파워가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치유 사역은 다양합니다. 맹인에게 오히려 진흙을 발라 눈에 바르고, 이거 그렇지 않아도 보이지 않는데 더 보이지 않게 진흙으로 발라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이렇게도 하시고, 요단에 가서 씻으라고도 말씀하시고, 지금 여기는 무슨 치유 행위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이것은 제사장이 가는 이유는 율법에 보면 내 병에서 나았다는 것을 증명서를 받으러 가기 위해서 치유됐다라는 의미로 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지금 나병 환자 병을 가지고 있는데 어디를 간단 말입니까? 가다가 또 돌 맞아 군중들한테 맞으면 어떡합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자, 무슨 치유의 행위가 있습니까? 그래서 은혜는 단순합니다. 쉽습니다. 말씀대로 하면 됩니다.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가서 보이라. 아이고, 아니, 낫게 해주셔야 가지. 우리가 이런 몸을 어떻게 갑니까? 여러 가지 자기 생각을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냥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니까. 주님 말씀하시면 제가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뜻 아니면 제가 멈춰 서겠습니다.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자, 오전 말씀과 연결이 되죠. 돌아와. 신분이 새롭게 되었고 회개한다는 의미가 있다고 그랬죠. 고침을 받았다. 돌아와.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이 경배 예배하는 자세. 엎드려 감사하니, 감사하러 그는 돌아왔습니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이 누가복음을 기록한 자는 누가입니다. 의사 누가인데 그는 이방인입니다. 유일한 이방인으로서 성경을 기록했어요. 그 의사입니다. 의사 입장에서 얼마나 디테일하게 지금 적고 있겠습니까? 그가 사마리아 사람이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9명은 유대인이라는 말인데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을 혼혈족이라 해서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먼 길로 돌아갈지언정 사마리아 사람과는 상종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정작 감사하며 돌아와야 될 유대인들, 선민의식을 자랑하고 잘 믿는다는 유대인들은 돌아오지 않고 너희들이 정말 무시하는 사람으로 취급하지도 않는 순수한 혈통을 자랑하는 유대인들이 볼 때는 이미 이방인과 섞였다는 것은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런데 그 너희들이 경멸하는 사마리아 사람은 돌아왔다. 그런 의미가 그는 사마리아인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했느냐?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어디 있느냐는 창세기에 아담이 죄를 범하고 숨었을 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하신 말씀이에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어디 있느냐? 다 같이 10사람이 깨끗함을 받았는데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돌아온 자, 왜 돌아오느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돌아온 자가 한 사람밖에 없느냐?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여러분들, 우리가 어떤 문제가 있으면 기도하지요. 야, 뒤에서부터 문제가 힘들수록 점점 앞으로 오지요. 그것은 공간적인 이동도 되지만 여러분들 마음이 제단 앞에 엎드려 정말 토하듯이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정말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그 문제가 해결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반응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통상적인 반응은 그렇습니다. 맞고 난 다음에 응답받고는 그 자리를 유지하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자리가 점점 뒤로 가죠. 점점 점점 이동해서 저 뒤로 가다가 나중에는 교회에 안 나옵니다. 왜? 해결됐으니까. 처리가 됐으니까 간절하게 기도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언제 또 저 뒷자리에 눈이 언제 저 안 나온 사람이 보이냐? 그때 나올 때는 한 대 터져가지고 오죠. 여기 막 테이프 바르고 <laughs> 반창고 바르고 하나님의 사랑의 매를 맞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받게 내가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공하여 광야처럼 나가면 세상으로 가면 잘 될 줄 알았는데 그가 하나님의 택한 자라면 가만히 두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자리를 자꾸 왔다 갔다 하다가 나중에는 그래 응답을 해주시면 감사하면서 처음에 가졌던 그 간절함과 그 애틋함과 주 없이 살 수 없다는 그 마음으로 그 자리에 앉아 있는 자, 그 자가 이제 하나님 원하시는 자. 그래서 그리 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제는 그 자리를 사수하는 자, 이제 이런 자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나가시는 거죠.
이 10명이 얼마나 멀리 서서 간절하게, 이 지금 기회가 또 있습니까? 없습니다. 지금 지나가고 계십니다. 이 놓치면 다시 주님을 볼 수 없어요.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라 멀리 서서 큰 소리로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쳤습니다. 나았습니다. 어디 갔습니까? 예수님은 내 병이 문제가 해결될 때 그때 필요한 분이지 해결하고 난 다음에는 안 계셔도 되는 것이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 아홉은 어디 있냐? 우리가 다 지금 죄에서 사함을 받은 깨끗함을 받은 자 아닙니까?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감사하게도 우리는 이방인이었던 우리, 원래 하나님의 언약 밖에 있었던 우리가 그 은혜를 깨닫고 돌아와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은 전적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 없이 살 수 없고, 다른 말로 주 없이 살 수 없다는 건 다른 말로 다른 건 없어도 주님만 계시면 살 수 있다는 말 아닙니까? 돈이 없고 건강이 없고 뭐 가진 것이 없어도 주님만 계시면 살 수 있다. 주 안에서 나는 모든 걸 할 수 있다. 그 말 아닙니까? 아무리 뭔가 다 가지고 큰 용사고 군대 장관이고 존귀하나 주 밖에 있으면 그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는 것입니다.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다 같이 치유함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차이점을 보실 수 있었어요. 9명과 1명의 차이가 뭡니까? 똑같이 문둥병으로 똑같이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9명이 받지 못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죄 사함의 선언은 돌아온 한 명만 들었습니다. 9명은 듣지 못했어요. 여러분들, 육신의 치유가 기적이 마지막이 아니에요. 그 목적이 뭐냐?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선언하고 다시는 주님만 섬기고 믿겠다고 고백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샬롬을 선언받는 것이 병 낫고 이런 기적의 표적의 목적이지, 기적 자체가 떡 먹고 뭐 내가 해결되는 그것이 목적이 아니다.
돌아온 이 한 사람에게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선언은 9명은 나병은 나을지 모르지만 구원의 선언은 듣지 못했습니다. 중요한 말씀입니다. 많은 분들이 교회를 왔다 갔다 하죠. 그래서 그 문제 해결받는 것이 그들의 오로지 목적입니다. 세상에서 뭔가를 취하는 것만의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을 도구로만 사용하면 마지막 선언 듣지 못합니다. 9명은 어디 있는가? 그 9명에 들지 않기를. 소수입니다. 돌아온 자는 소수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 주의 은혜로 정말 깨끗함을 받은, 이제는 시간은 걸리겠지만 그냥 주 외에는 주님만 내가 오늘날 섬길 자를 택하라. 어느 민족 누구에게나 결단할 때 있다. 악과 진리 그때 어느 편에 설 건가? 진리를 선택한다면 어려움도 있을 것인데 그래도 너 이 길 가려 하는, 네, 내가 정말 이 불치의 병에서 어찌할 수 없는 울어도 참아도 힘써도 할 수 없는 이 죄 문제를 주님이 해결하셨다는 걸 믿는다면 몸은 죽여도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자가 아니고 몸과 영혼을 다 불에 던져넣으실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정말 믿는다면 어렵더라도 십자가 지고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여러 가지 주님 따라가는 길에 어려움도 있는 것입니다. 다시 오늘 오전 오후 말씀을 통하여 어찌할 수 없는 병에서 나는 깨끗함을 받았다는 이런 감사, 감격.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나아만이 그 이후에 어떻게 살았을까? 그의 삶은 어찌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의 나아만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때 처음에 그때 그 가격, 요단강에서 올라와서 7번 담겼다 올라와서 깨끗하게 어린아이 살처럼 변했던 그 과거의 나의 피부와 썩어져가는 문드러져가는 그 피부와 어린아이 같은 회복된 피부를 보면서 어찌 살았을까? 이게 처음 사랑 회복하는, 우리가 처음 주님 만났을 때 얼마나 감격 감사, 말씀만 들어도 십자가 생각만 해도 눈물이 있습니다. 오래 지나다 보니까 이게 너무 익숙하다 보면 길가 밭이 되기 쉬웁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이 좋은 계절에 하나님과의 처음 사랑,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 구원의 확신이고 구원에 대한 감격입니다. 내가 지금 구원받았다는 소리, 이 한 가지만 가지고 우리는 얼마나 살 수 있어요. 자, 여기 돌아와. 왜 돌아왔느냐? 하나님께 영광을 살든지 죽든지 또 여러분들 모든 삶, 일상을 통해 구원받은 자로서, 깨끗함 받은 자로서 당당하게 가슴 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복된 여러분들의 삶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주의 긍휼로 순종함으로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 이후에가 놀랍습니다. 9명은 그 기쁨으로 너무 좋아서 그들은 세상을 향하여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천대받던 멸시받던 사마리아 사람은 나를 이렇게 깨끗하게 회복시켜주신 주의 은혜 감사하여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 돌아와 엎드려 경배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에게 죄 사함의 구원의 선언을 들려주신 주님, 오늘 우리들에게도 부족하지만 감사하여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주의 말씀 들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월이 흘러도 우리 육신이 쇠해져도 체험 감격 감사만은 잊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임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9월을 마지막 보내며 또 10월을 기다리며 하나님 다시 한번 죄에서 나병에서 치유함을 받은 깨끗함 받은 자로서 감사함으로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우리의 나그네 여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